아까 그 담던 거 거기 있나 보다. 응. 네. 어휴, 오래됐네. 어. <gasps> 아랫부분까지. 어휴. 덮던 이불이 여기 있었네. 응, 그만해. 칼 좀 갖다 주세요, 영철씨. 그 문이 잘 당겨서 닫아야 돼.
잠가요?
아니, 당겨서 지금 안 닫아져 있어.
네.
문이 열려 있잖아. 벌려가지고 닫아야 된다고. 당겨야 된다고.
여기요. 봉투 걸려요? 어우, 이게 뭐야? 짬뽕밥을 드셨나? 짬뽕밥을 드셨나봐. 그러네. 아이고, 이게 마지막 식사였어? 아우, 냄새. 묶어요? 묶으세요? 우와, 이게 뭐야? 웬 술을 다 배달 음식만 시켜 드셨네. 집에서 해 드시지도 않고. 어, 이거 소주병이 몇 병, 여섯 병이야. 어. 어, 봐봐. 다 배달 음식만 이렇게 드셨잖아. 이게. 아이고, 참. 아유, 담배도 많이 태우셨네. 이야, 이게 몸에 안 좋은 거는 다 하셔. 어. 자, 이게 뭐야? 이게 뭐, 무슨 약이야?
사월 이십팔일 거네. 협심증, 고지혈, 간염 치료제. 왜 이렇게, 아이고, 정신신경용제. 이게 이렇게, 이걸 왜 예금 거래 내역서로 빼셨지? 사월 이십이일. 뭐야? 한치 사기당했네. 현금 천삼십만 원을. 아유, 어? 나도 사기 좀 당해봤는데. 야, 이런 가방 되게 좋아하시네. 이런 가방 엄청 많네.
에코백이요?
아, 에코백이야 그게? 이거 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 어우, 모르는 게 없네 영철씨가. 이게 뭐지?
자동차 정비 사고가 크게 나셨구나. 음, 공업사에서 작년에 이백만 원이 넘게 수리했네. 피의 사건 처분 결과 혐의 없음. 금융실명거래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위반 방정. 증거 불충분. 인천 십이월 정 사기 성명불상. 아, 이거 사기꾼 놈의 새끼들 진짜. 보이스피싱 당했구나. 작년 십이, 십일월 달에. 오메 오메. 그래서 아까 그 천만 원을 그렇게 금융감독원에서도 날라, 농협에서 빠져나가서 더 못 빠져나가게 이렇게 지급정지 시켜놓고. 이거 버려줘 버려야 되나? 네? 쓰려고 놔두진 않았을 것 같아. 어, 몰라?
버려줘요, 어떻게?
이거 버려도 될 것 같은데?
아까 들어가시던데.
아, 설명을 눌러보죠.
계세요. 아, 이거 버리실 거면 저희가 버려드리려고요, 앞에 거.
감사합니다.
아, 네네. 이거 버려달래.
잠깐만요. 이거 먼저요. 가벼운 거 먼저. 어이씨.